SK증권 704만 하고 있는데요. 오늘 턴은 다 팔고 치아부탁 하는 거. 725원에서 이렇게 쭉 내려올 때 다 팔고 치아붙습니다. 지금 힘이 뭐 빠졌다 그러기보다는 난이도가 자꾸 올라가고 있어. 그래서 다 팔고 치았다 하는 거. 턴은 이때 매집해 갖고 요서 매도하고 또 여기서도 매도 좀 했어요. 그 카드 이렇게 눌리면서 또 샀는데 또 매도했어. 근데 또 이렇게 눌리대. 그 양을 오늘 다 매도하고 치아부탁 하는 거. SK증권은 저는 턴은 개인적으로 돈 많이 벌었어요. <laughs> 턴이 증권주를 좋아하는데, 이런 경우에 증권주 매매를 많이 하죠. 어찌됐든 간에 계속 눌리갖고, 눌리고 올라가고 눌리고 올라가고 하면서 SK증권은 매수하고 매도하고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거가 계속 반복되면서 돈을 꽤 많이 벌었던 종목 중에 하나고, 이제 <laughs> 500원대부터 시작했던 <laughs> 그 매매를 이제 끝낸다 하는 거. 오늘 매매 다 했어. 500원대 샀던 종목 그 양은 거의 다 한 40% 났죠. 이건 무지 벌었는 책입니다. 700원까지 왔으니까. 저는 완전 매도하는 건 잘 없거든. 오늘에서야 이제 완전 매도 다 했습니다. 예, 6월 25일 날 이제 계산에 의하면 이때 샀는 물량도 또 가지고 있었거든. 이 다 파는 게 아니니까. 그 계산을 하면은 오늘 40%로 최종 마무리하고 끝냈다 이래 말하는 게 맞겠죠. 예, 6월 25일 날 SK증권이었습니다. 구독자분들 참고에 끝.